자, 오늘도 시앵커에 <laughs> 아침이 밝았습니다. 지금 제가 어디를 가고 있냐면요, 임관장님, 우리 새신랑 픽업하러 농캉 공항으로 홀로 떠나고 있습니다. 아, 우리 새신랑 빨리 데리고 와야지. 지금 <laughs> 신랑 없어가지고 이것저것 준비해야 되는데 못하고 있어서, 네, 지금 껑킹님 아버님 트럭 빌려서 농캉공항에 픽업을 가고 있습니다. 자, 앞으로 한 1시간 1시간 30분 정도 <laughs> 가야 되는데요. 천천히 안전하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지금 농캉공항에 도착했습니다. 아, 그냥 천천히 온다고 왔는데 1시간 일찍 도착했네요. 뭐 오늘 바람은 별로 없고요. 다행히 이렇게 안개가 좀 많은데 비엔티안에서 비행기가 뜰 걸로 <laughs> 예상합니다. 여기가 바람이 많이 불면 비행기가 안 떠요. 그러니까 이쪽으로 못 내린대요. 뜨지도 못하고. 왜냐하면 이게 지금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산 속에 있습니다. 산 속. 고도도 좀 높고 해서 산바람이 조금만 불어도 이 프로펠러 비행기가 <laughs> 못 온다고 하네요. <laughs> 나가지도 못하고. 자, 그러면 여기서 임관장님과 으짜으짜님, 그리고 봉다령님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를 먹을까요? <laughs> 아이고, 여기가 저기가 활주로고 <laughs> 여기가 이제 비행기 <laughs> 들어오는 곳인가 보네요. 2층에 올라왔는데 아무것도 없습니다. <laughs> 레스토랑 자리가 있는데 일단 없고, 지금 배가 고파서 사발면을 하나 먹으려고 해요. 알 수 없지만 <laughs> 일단 주문을 하니까 뜨거운 물을 부으러 가셨습니다. 가지고 오시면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이게 그 안후이 면인데요. 중국 그 난징시하고 우한시 사이에 있는 안후이성에서 제일 유명한 면이라고 합니다. 일단 포크는 접이식 포크고요. 향은 좋네요. 일단 조금 더 익기를 기다리면서 <laughs> 익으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후이면이 다 익었네요. 면발이 쫀득쫀득합니다. 맛은 마라탕 맛이 나네요. <laughs> 마라탕면인가요? 근데 <laughs> 포크로 잘 안 떠져요. <laughs> 여기에 밥 말아 먹으면 <laughs> 딱 좋겠는데요. 밥이 없어요.
Đang ngồi đang kêu chứ anh qua đi rồi chạy gì bản gì á.
<laughs> 안우이면 쫀득쫀득하니 맛있네요. 맛은 마라탕 맛이 나고요. 어우, 밥 말아 먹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일단 먹고 우리 새신랑 임관장님 기다려 보겠습니다. 지금 너무 추워서 안우이면 한 그릇 후딱 해치웠더니 아유, 매콤하니 몸이 따뜻하네요. 와, 공항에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. <laughs> 이제 임관장님 한 40분 후면 <laughs> 도착하실 거고요. 어우, 바람이 갑자기 많이 부네요. 설마 떴던 비행기가 <laughs> 다시 돌아가진 않겠죠? <laughs> 아, 춥습니다. 추워. 어우, 갑자기 안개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. 너무 추워서 감기 걸리면 안 되는데. <laughs> 지금 임관장님 타고 비엔티안에서 타고 오신 비행기가 <laughs> 도착했습니다. 예정보다 10분 정도 늦었네요. 지금 제가 이 핸드폰으로 찍고 있어가지고 <laughs> 추워서 손이 덜덜 떨리고 있습니다. 아유, 프로펠러 비행기 정말 오랜만에 보네요. 지금 임관장님 마음은 얼마나 심장이 두근반 세근반 하실까요? <laughs> 당장 내일 모레 결혼식인데 축하드립니다. 솔로 탈출. 우리 임관장님 행복하게 사셔야죠. <laughs> 비행기 귀엽게 생겼네요. 자, 그러면 임관장님 모시러 내려가 볼까요? <laughs> 인증샷 <laughs> 찍으시는 분들도 있고 보기 좋습니다. 틱톡을 찍는 걸까요? <laughs> 신났네요. 임관장님은 늦게 내리시려나요? 아까 날개 쪽에 앉으셨었는데 금방 나오시겠죠? 아, 저희 봉다리 형님 내리셨네요. 임관장님. <laughs> 자, 그럼 모시러 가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임관장님 모시러 1층으로 달려가 봅니다. <clears throat> 야, 이 또 외국 시골 공항에서 <laughs> 한국 분들 <laughs> 맞이하기가 또 <laughs> 처음이네요. <laughs> 아직 짐이 안 나왔네요. 어디 계시나요? 어디 보자. 보일 듯 말 듯.
<laughs> 관장님 <laughs> 고생 많으셨습니다. <laughs> 우리 새신랑. <laughs> 아니 추운데 반팔 입고 계시면 어떡해요? 감기 걸리게. 새신랑이. <laughs> 임 관장님 추운데 반팔 입고 계시네요. <laughs> 새신랑 감기 걸리면 안 되는데.
หนาวกดหนาวเลย
어우, 짐이 손수레로 와가지고 <laughs> 손수레로 해가지고 <laughs> 지금 수화물 찾고 있습니다. 귀여운 꼬맹이. <laughs> 애기들은 언제나 귀엽습니다.
ທ່ານຜູ້ໂດຍສານເຊີນຊາບ ຂໍເຊີນທ່ານຜູ້ໂດຍສານຂອງສາຍການບິນລາວສະກາຍເວ
<clears throat> 어유, 봉달 형님.
ຊິເດີນທາງ
<laughs> 얼른 오세요. <laughs> 고생 많으셨네.
ກະລຸນາຮັບກະເປົາເດີນທາງຂອງທ່ານທີ່ຫໍບໍລິການຂາເຂົ້າ ແລະກວດເບິ່ງ ວ່າ ຖືກຕ້ອງ ແລະຄົບຖ້ວນ ແລ້ວຫຼືບໍ່ ເດີນທາງ ຂໍຂອບໃຈ.
<laughs> 우리 봉달 형님 라오스 먼저 오셔가지고 비엔티안에서 열심히 <laughs> 혼자 여행하시다가 관장님 결혼식 때문에 같이 오셨네요.
ທ່ານ ຂໍເຊີນ ທ່ານຜູ້ໂດຍສານຂອງສາຍການບິນລາວສະກາຍເວ.
우리 인생 <laughs> 첫 경험을 하신 으짜으짜님. <laughs> 아유, 비엔티안 더웠을 텐데 여기 오니 완전 늦가을 날씨죠. <laughs> 캐리어 삼치기 하고 계십니다. 캐리어 삼치기. 으짜님 <laughs> 캐리어 삼치기 하고 계셔.
다 내 거야 이제.
<laughs> 진짜?
주음은 임자야.
<laughs> 아유, 왜 우리 새신랑 안 오시는 거야? 새신랑. <laughs> 새신랑이 안 보이네요.
아니에요.
아, 저기 계시네요. 와, 한국의 새신랑. <laughs> ສະບາຍດີ. <laughs> 자, 두 분 상봉하셨습니다. 뻥꾸님 울어, 뻥꽃 싶어요. <laughs>
사고 친 애가 너냐? 어? 사고 친 애가 너야?
자, 그럼 저희는 일단 관장님을 버리고 <laughs> 게스트하우스 가서 짐을 내려놓고 오겠습니다.
아, 조금.